오늘 주신 말씀은 시편 육십 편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 편 일 절로 십이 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아멘. 오늘 이 시편은 좀 주의해서 읽어야 돼요. 어, 직역되어 있는 부분들이 다소 의역이 좀 필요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것들이 있고요. 또 하나 이 시의 배경도 좀 잘 이해해야 합니다. 다윗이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소바와 싸우는 중에 요압이 돌아와 에돔을 소금 골짜기에서 쳐서 만 이천 명을 죽인 때에 표제어에 아주 특이한 얘기가 붙어 있어요. 다윗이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소바, 아람에 있는 나하라임과 아람 소바, 한 나라가 아니에요. 두 나라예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지금 이 표제어에 나타나 있지 않지만 이 아람에 있는 나라들과 싸우게 된 이유가 뭐냐 하면 암몬이 돈을 주고 이스라엘과 싸워달라고 부탁한 거예요. 그러니까 암몬이 돈으로 그 아람 용병들을 산 거예요, 한마디로. 그래서 싸우게 된 겁니다. 상당히 많은 병력이에요, 상대가. 그것만으로도 위기예요. 어느 정도 위기였냐면요, 군대 장관인 요압이 군대, 군대를 둘로 나누어요. 그러면서 자신은 아람 군대를 맡겠다고 그래요. 그리고 자기 동생 아비새에게 나머지 군대를 맡기면서 너는 암몬 족속을 대항해 싸워라 부탁을 합니다. 내가 만약 밀리면 네가 와서 도와주고, 네가 밀리면 내가 가서 도와주고 그렇게 하자 라고 말하고 전쟁을 시작해요. 상당히 위기를 느끼고 한 거죠. 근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합니다. 어쨌든 그리고요, 문제는요, 그렇게 불리한 전쟁을 하고 있는 중에 그 틈을 타서 에돔이 이스라엘의 반기를 든 거예요. 에돔이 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오는 거예요. 엄청난 위기 상황이지요. 지금 군대도 당할 수 있을까 말까 두려운 상황인데 또 다른 군대가 지금 이스라엘을 쳐들어오는 상황이 된 거예요. 이 전쟁에서 다윗이 승리하고 또 재빨리 회군한 한 요압의 부대가 아비새와 함께 가서 그 에돔을 크게 이기는 그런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 노래가 지어진 시점은 아마도 그 나하라임과 아람 소바와 싸우기 직전이었을 가능성이 커요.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 지어진 시예요. 일 절부터 봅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지금 우리에게 큰 위기가 닥쳤습니다. 우리가 망한 거나 다름없어 보이는 그런 큰 위기가 닥쳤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이 땅을 흔들고 있는, 그러니까 땅이 흔들리는 우리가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을 기워 주십시오. 우리의 문제들을 해결해 주십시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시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그러니까 비틀거리는 포도주를 우리가 마셨으면 전쟁에서 제대로 싸울 수가 없죠. 우리가 지금 너무 힘든 상황입니다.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리고서 사 절을 얘기합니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이 부분은 좀 의역이 필요한 부분이에요. 그냥 직역해놔서 이런데 의역하자면 이런 얘기예요. 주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깃발로 신호를 주셔서 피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적군의 공격을 피할 수 있는 그 깃발, 징표, 그런 게 돼서 우리가 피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위기 상황이면 다윗이 이렇게 말을, 이렇게 노래를 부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이 위기의 시작이 뭐예요? 일 절 보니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다. 다윗의 지금 해석은 뭔가 우리가 죄를 지었거나 뭔가 문제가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노하신 거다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때로 우리에게 닥치는 위기, 때로 우리에게 닥치는 어려움 가운데에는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노하심으로 말미암아 닥치는 어려움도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이 닥칠 때에, 힘든 일이 닥칠 때에 제일 먼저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나를 돌아보는 거예요. 나에게 무슨 잘못이 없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가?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하나님, 이 일이 왜 나에게 임했습니까? 나에게 어찌해서 이런 일이 임했습니까? 이 일을 통해서 내가 배워야 할 것들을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할 것이 있다면 회개하게 하시고, 성장할 것이 있다면 성장하게 하시고, 잘할 부분이 있다면 잘하게 하시고, 배워야 할 것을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게 정말 지혜로운 지, 기, 그 기도입니다.
오 절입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응답해 주십시오. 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이 육 절부터는요, 과거에 하나님이 하셨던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과거에 하나님이 그 거룩하심으로 말씀, 내가 뛰놀리라. 이건 뛰논다는 거는 진짜 내가 하나님이 뛰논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하나님이 승리의 개가를 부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승리의 기쁨으로 뛰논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세겜을 나누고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그러니까 세겜을 나눠서 이스라엘에게 주고 숙곳 골짜기도 측량해서 이스라엘에게 나눠주겠다. 실제로 이 세겜이나 숙곳 골짜기가 다 이스라엘 땅이 됐었죠. 길르앗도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규, 그, 그 통치자의 지팡이 혹은 지휘봉, 이런 거, 이런 의미일 수 있는 거지요. 그리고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다. 이건 목욕통이나 한다. 그러니까 모압도 내 것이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나 그 내가 정말 소중히 여기는 게 아니라 좀 하찮게 여기는 소유. 에돔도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역시 에돔도 내 소유를 삼겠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좀 천하게 여기겠다. 그런 의미가 담겼어요. 그리고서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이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이것도 직역을 해놨는데요. 어, 이거는 약간의, 아, 직역이지만 약간의 해석이 담긴 번역이에요. 어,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이거는요, 어떤 의미냐면요, 나로 말미암아 절망의 절규를 하라, 그런 얘기예요. 하나님으로 인해서 그 자신이 멸망하게 되니까 절규를 하라는 그런 의미, 그런 해석의 번역이고요. 또 이것과 다른 그 번역으로 해석이 또 가능해요. 이 본문은요, 이런 해석이 가능해요. 블레셋아, 그 내가 너를 향해서 승리의 외침을 외치겠다. 그러니까 블레셋이 나를, 나를 때, 나 때문에 절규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블레셋을 향해서 승리의 외침을 외치겠다. 너를 멸망시키고 승리의 외침을 외치겠다. 이런 의미로도 해석이 가능한 그런 구절이에요. 원어상으로는. 어쨌든, 어쨌든 어느 번역을 택하든지 블레셋의 멸망을 전제로 하는 그런 표현인 거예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리고 구 절부터는 다시 현실로 돌아왔어요. 그 다윗이 얘기하는 거예요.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무슨 지금 위기가 닥쳤으니까 견고한 성에 나를 인도해서 나를 누가 지켜줄 수 있을까? 누가 나를 에돔으로 인도해서 에돔을 막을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을까? 이런 표현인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이건 이렇게 읽으면 안 되고요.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요. 어, 의역하자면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 정말로 버리셨습니까?
이런 표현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나아가지 아니하실 겁니까? 이런 질문에 가까운 그런 표현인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 버리, 정말 버리신 거 아니지요? 우리와 안 나갈 거 아니지요? 그 반문하면서, 그러니까 우리 좀 지켜주세요. 우리와 함께 나가주세요. 역설적으로 그런 표현인 거지요. 그리고 십일 절입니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정말 엄청난 위기 상황이에요. 그 위기 상황에서 사람의 구원을 바라는 것, 사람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이 엄청난 위기 상황이지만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서 대적을 밟게 하실 것이다 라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다윗이 위기 때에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여줘요. 오늘 시편은 첫 번째, 위기가 닥쳤을 때 우리에게 하나님, 하나님의 분노를 일으킬 잘못이 없는가, 죄가 없는가 돌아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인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분인가? 하나님이 옛적에 우리에게 선포, 승리를 선포하셨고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나눠주신 분, 우리, 우리를 승리하게 하신 분, 그분이라는 걸 다시 상기시키고, 그리고 그렇다면 혹시 내가 죄를 지었었더라도, 혹시 내가 잘못이 있더라도 내가 회개하고 돌이키며 주님 앞에 나간 이 순간 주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승리케 할 거라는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 위기 때에 절망하고 좌절하는 것 우리가 할 거 아닙니다. 위기, 위기가 닥치면 이 위기가 왜 닥쳤는지 하나님께 묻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내가 부, 배워야 할 것이 무엇인지, 깨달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께 묻고 응답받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게 어떤 분인가를 다시 되새겨봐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좋은 분인가, 얼마나 우리에게 친절한 분인가, 얼마나 큰 은혜를 주시는 분인가를 다시 되새겨서, 그래야 내 믿음이 다시 살아나지요. 그것을 되새기지 않으면 두려워요. 걱정이 돼요. 내가 패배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지요. 절망에 빠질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좋으신 분이라는 걸 되새김으로써, 그러면서 하나님이 다시 역사하실 것에 대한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그 소망을 가지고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나에게 승리 주실 것을 믿습니다. 다시 선포하고 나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다윗의 위기 대처법입니다. 이러한 대처법을 가지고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위기가 닥칠 때에 이 위기가 왜 왔는지 하나님께 묻고, 그리고 또 이런 위기가 닥쳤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에게 좋으신 하나님인 것을 기억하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도와시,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승리케 하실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나갈 때에 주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힘, 우리의 능력, 우리의 모든 것 되신 주님 찬양합니다. 때로 우리에게 위기가 닥칠 때에, 우리가 어찌할 바를 모르는 일들이 닥칠 때에, 그때에 우리가 주님께 물으며 주님께 응답받기 원합니다. 죄로 인한 것이라면 죄를 깨닫고 회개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고자 하는 무언가가 있다면 그것을 배우고 가-, 깨닫고 행하고 새로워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 얼마나 사랑 많으신 분인지, 얼마나 소중한 분인지를 깨달아서 믿음으로 선포하며 주님께서 우리를 고치시고 우리를 이기게 하실 것을 바라보며 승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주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늘 붙드시고 인도하심 감사합니다. 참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